아, 케넨이 또 나오기 시작했네요. 건방진 케넨. 아프다잉. 우리 대포도 열심히 딜을 받고 있어. 대포 좀만 더 힘을 내. 대포야 힘을 내. 때려제. 좀만 더. 좀만 더. 아이고.
퍼스트 블러드.
<laughs> 아, 바보 같은 녀석. 아, 새끼. 따 저놈 이 스킬 쓸 때, 따, 어? 아, 짜증나네. 어, 뭐야? 어! 어. 아니, 궁이 뭐 바로 풀려. 아, 이게 맞냐? 여기 닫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그만 좀 까불지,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조그만 쥐새끼. 요새 굼두라가 그렇게 템이 맛있더라고. 굼두라 가자. 아니, 케넨 못하는데 힘든 거 보면은 카운터가 맞아, 이게. 아! 아, 이게 스턴이.
더블 킬.
아우, 씨부랄. 저게 스턴이 저렇게 빠르게 두 번이 걸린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이 없긴 한데. 벽에 딱 달라붙어서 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이거는 못 죽여도 문 다음에 피를 반피를 깎으면 이렇게만 깎아놔도 못 나댈 거 아니야. 와, 이게 맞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왔다, 굼두라. 여기서 이제 비사지 올릴게요. 피가 복사가 된다고 이제 마음껏 때려. 이걸? 자, 일단 얘 하나 자르고 얘 자르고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얘를 맛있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역주행한다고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전이구나. 너무 맛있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스턴이 계속 걸리네. 때리질 못하는구나. 이게 좀만 때리면 일 대 삼 싹 가능인데. 아, 여기서 보여줘야 이제 씨, 쇼츠각을 하나 뽑는 건데. 내가 방템이 일도 없어서 그래. 요거 갔으면은 일 대 삼 싹 가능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가라. 그거 공 쓰면 나 타고 도망 따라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내가 활약할 타이밍인가?
처치
내가 활약할, 나에게 활약할 기회를 줘, 씨부럴.
전장의 지배자.
척척척. 들어가. 남자라면 들어가야지. 촤.
제압되었습니다.
간다. 어이게, 굼두라 워윅의 사기성을 내가 보여주겠어.
스매싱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아잉! 아, 이게 타워 한 대 맞네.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일 대 삼 이겨줘야 되는데 이상하다. 이게 왜 안 됐지? 아, 원래 이 정도는 이겨줘야 되는데 일 대 삼? 아, 이럴 리가 없는데. 아, 잠깐 다 따라왔는데요? 아, 레벨이랑 지금 용도 앞서고 있고. 데캡을 뽑았다고? 걔네 팀이 좀 다 나왔네? 나올 거 다 나왔네? 아, 나랑 왜 템 차이가 안 나냐? 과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비상. 자, 이제 보여줍니다. 저도 이제 나올 거 다 나왔거든요? 자, 보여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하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인함을 스테락으로 채워야 되는데. 삼천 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얘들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왜 아직도 안 빠지고 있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갈리오 지렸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갈리오 잘한다잉. 딱, 딱. 이거 뭐야, 미녀 한 마리.
승신입니다.
촤, 촤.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누가 나를, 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를 못 눌렀다. 이제 강인함까지 이제 채웠으니까. 야, 근데 군대를 하나만 가도 진짜 이거 흡혈량이 장난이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일 대사 조져? 아, 저 위에 놈 보려고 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복사 좀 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위에 놈 물라고 했는데 라칸이 물렸네. 위에 놈 물었으면 내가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때려 죽였을 텐데.
남.